그 쉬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쉬는 시간 동안에 동영상을 봅니다. 동영상을 보는데 동영상을 좀 보고 다시 하나 더 보고 짧은 거에 한 십 분 내짜리 보고 있는데 그 짧은 거 한 삼 분짜리 봐가지고 좀 더 긴 거 보고 실종아동을 그릴까 아니면은 그냥 바로 그릴까 그 생각을 하는데 저 옆집에 아, 나, 아줌마 나와가지고 그 비닐봉지 같은 거에 그런 소리 내면서 부시럭거리는 소리 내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뭐 때문에 나왔는가 이, 이, 그런 생각들 하면서 저것들이 계획한 그런 것을 갈 수도 있고, 예. 아, 그런 고민하는 순간에 나와가지고, 예. 고민, 일부러 고민하게 만들 수도 있고, 어? 일부러 힘을 빼놓을 수도 있고, 그러면서 이제 이런 행동하는 거죠. 그래갖고 마치 자기들이 뭐 바로 뭔가 해야 될 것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처럼, 원래는 네가 잘못된 거야. 그 뭐 해도 상관없고 이거 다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. <laughs> 다 안 해도 상관없는 건데. 아, 자기들도 안 하지 않습니까? 저것도 뭐 국가의 기관, 뭐 청와대 가갖고 하라고 하던가, 뭐 기관 가갖고 바닥 찍어대면서 그렇게 해야 되지. 왜 나한테 갖고 실종자 뭐 그리라고 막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. 이 사람들 나쁜 놈들입니다. 그렇죠? 왜 나한테 갖고 그래. 그 뭐 실종기관에서 뭐 내가 실종하던 그리고 돈 받고 정상적으로 하게끔 해, 해주라, 해라고 해. 하게끔 만들어라고 막 그런 사람들도 아니고 그렇게 해줘야 뭐 시위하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 갖고 쩌느냐고. 돈 안 주고 부려먹는 것들이지. 아니, 그 동영상을 볼까 해. 동영상 또 보라고 깔아놓은 것들이 있습니다. 그 원래 이게 어떻게 인터넷에서 그거 한가 딱 보라고 딱 깔아놓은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 보고 싶게 만들고, 예. 또 이제 또 해야 될 것도 또 있고, 예. 또 날씨랑 연결되고 그래갖고 뭐 자기들이 뭐 씨, 내가 해야 될 거 안 하는데 뭐 그거 한 것처럼 나 해갖고, 예. 응? 뭐 채찍질 하듯이 막 그거 하고, 예. 뭐 지기들이 잘난 것처럼 해갖고 막 자기들이 뭐 뭐나 된 것처럼 막 사람 그 어? 괴롭혀대고 이제 그런 짓 합니다. 저 나쁜 놈들입니다. 저것들. 아, 이게 동영상 같은 것이 그 이런 건 봐야겠다 싶게끔 그렇게 동영상을 띄워놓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 시간이 흘러갔고 보면은 이제 또 그거 어떻게 할까요, 하나님? 하나님한테 물어봐. 이것들은 하나님이 시키는 거 안 하는 놈들이고, 그 옆에서 성가시게 하는 것들입니다. 귀신 같은 것들이죠. 귀신들이 귀신들. 귀신 들린 것들입니다. 그, 그거죠. 그, 제가 실종아동 그리고 있는 이것이, 어떻게 보면은 그 성경에 나오는 무덤에서, 무덤에서 그, 아, 고래고래 지르면서 돌로 자기 몸 해치던 그 자도하고 반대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. 하나님 믿어서 성령이 드셨, 이렇게 임했을 수도 있고, 해. 비가 내리고 그러니까 아주 능력이 없는 것은 아니지요. 비가 실종자 그리고 그러면 비 내리니까. 그냥 이렇게 찬송하고 운동하면서 그 하나님 믿고 살라 하는데 이제 이렇게 못하게 성가시게 하는 것들이 이제 사탄들이 사탄들, 그 성경하고 반대로. 옛날에 병원에서 어머니 아프니까 그 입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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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고 하니까 이것들이 주사 놔버리듯이 진짜 그런 더러운 상황이 이렇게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한테 그런 더러운 것을 한 것이 나라입니다. 이 사람들이죠.